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두 테무에서 구매했고요. 테무 앱 검색창에 할인 코드를 검색하시면 이만 육천 원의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쿠폰팩이 아닌 통돈 쿠폰이고 신규 회원이 아니어도 받을 수 있으니 꼭 코드 검색해서 좀 더 저렴한 가성비 쇼핑 해보시길 바래요. 소개한 제품들과 쿠폰 링크는 더보기란에 정리해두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베개 커버예요. 네 가지 색상 다 예뻐서 고민하다가 결국 다 선택을 했는데요. 사실 베개 커버만 바꿔줘도 공간 분위기가 확 달라지거든요. 또 베개 커버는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세탁해주니까 그때그때 다른 컬러로, 다른 디자인으로 조합해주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재질이 엄청 보들보들해서 누웠을 때 까칠거리거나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네 가지 색상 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중에서도 저희 원픽은 요거예요. 다음은 요 브라운 색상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실내화예요. 일단 너무 귀여워요. 보자마자 픽한 제품인데요. 폭신폭신하고 엄청 보들보들해서 맨발에 신었을 때 촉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이즈는 남녀 공용인데 약간 크게 나온 것 같아서 한 치수 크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가격 대비 소재나 퀄리티가 좋아서 추천하는 램프인데요. 요즘 이런 한지 램프 유행하잖아요. 일단 조립이 똥손도 할 수 있을 만큼 엄청 간단하고 쉬워요. 또 유에스비 전원 버튼이라 작동법이 쉽고 이렇게 조명 밝기도 조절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엄청 밝아지죠? 이렇게 따뜻한 색감의 은은한 조명이라 밤에 하나 켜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도 조명인데요. 좀 전에 보여드린 조명과 느낌이 완전 다르죠. 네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저는 블랙으로 선택했습니다. 이 조명은 엘이디 터치로 조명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메탈 소재라서 엄청 고급스러운데 이게 이만 원도 안 한다는 게 믿기지 않더라고요. 저는 밤에 노트북 할 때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스테인리스 홀더인데요. 책상에 두고 펜홀더로 두면 좋겠다 싶어 구매한 제품이에요. 펜홀더 외에도 다른 분들은 욕실에 두고 칫솔꽂이로 사용하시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이것도 가성비 꿀템인 것 같아요. 저는 작은 사이즈와 큰 사이즈 중에 큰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아이패드 케이스예요. 인테리어 제품이라고 할 순 없지만 저희 집에 티비가 없어서 티비나 다름없거든요. 일단 휴대하기 가볍고 디자인이 예뻐서 무조건 구매해야지 했는데요. 디자인은 물론이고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홈이 있어서 실용성까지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돼서 세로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렇게 펜슬도 넣어둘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다음은 휴지통! 아직 저희 집에 휴지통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야지 사야지 생각만 오천 번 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보자마자 고민 없이 구매했어요. 우드와 실버 조합이 저희 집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았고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워서 시각적인 부분도 해치지 않더라고요. 제 방이랑 완전 찰떡이죠? 다음은 플레이스 매트인데요. 이렇게 꽃 모양 엠보싱 포인트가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이것도 보자마자 장바구니에 담았던 제품이에요. 저는 밥 먹을 때나 물 마실 때 받침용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화이트 색상이라 금방 때탈 것 같지만 예쁨이 곧 성능 아니겠어요? 다음은 사진보다 열 배 그 이상으로 예쁜 유리 그릇이에요. 오묘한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영상에 이 색감이 담길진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 다른 색상으로 하나 더 구매하고 싶더라고요. 생각보다 크기도 넉넉해서 요거트나 과일, 디저트 그릇으로 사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 여러분, 더 대박인 건 내열성이 강해서 전자레인지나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인테리어용으로 활용해도 예쁜 것 같아서 애지중지 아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티슈 케이스예요. 집에 굴러다니는 두루마리 휴지 그냥 두면 너무 안 예쁘잖아요. 어디에 둬도 미관상 예쁘고 귀여운 스트라이프 디자인의 케이스입니다. 요건 이렇게 단단한 고무줄이 있어서 휴지를 끼고 고정시킬 수 있답니다. 너무 귀엽죠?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도 티슈 케이스인데요. 요건 티슈 케이스보다 지저분한 잡동사니들 담아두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양 끝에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서 다른 분들은 차량에 묶어두고 사용하시더라고요. 요것도 활용도가 꽤 많은 듯 했어요. 공간도 생각보다 넉넉해요.
감쪽 같죠? 다음은 인테리어템으로 빠질 수 없는 화분이에요. 여러분, 요게 조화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게다가 요 화분이랑 흙, 잎까지 일체형이라서 툭 올려주면 되니까 완전 간편하더라고요. 화분 하나만 있어도 분위기가 확 살아나니까 이것도 너무 잘 산 템 중에 하나랍니다. 다음은 너무 귀여운 닥스훈트 보관 바구니인데요. 진짜 닥스훈트가 너무 <laughs> 귀엽더라고요. 보들보들. 일단 귀여우니까 합격. 디자인은 물론이고 짜임이 엄청 짱짱해서 만 원이라는 가격이 안 믿기더라고요. 진짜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구매하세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작은 사이즈인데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겠더라고요. 이렇게 잘 안 쓰는 물건들을 넣어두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삼 단 선반에다가 두려고 구매를 했어요. 다음은 디스플레이 케이스예요. 요건 이렇게 소형 다섯 개와 대형 하나로 구획이 나누어져 있어서 보자마자 화장품 브러쉬로 사용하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브러쉬가 이렇게 구획이 나누어져 있으니까 헤맬 필요도 없고 한 번에 찾기 좋더라고요. 이것도 완전 완전 잘 샀다 템 중에 하나입니다. 완전 깔끔해졌죠? 다음은 유행 타지 않는 디자인의 스테인리스 스틸 바구니인데요. 책상에 자주 꺼내지 않는 잡동사니들, 차키나 영양제통, 핸드크림 이런 거 담아두기 딱 좋더라고요. 저는 스몰 사이즈 구매했습니다. 다음은 조용한 벽시계예요. 집에 시계가 없어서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요. 건전지 하나로 작동할 수 있어요. Black and white 색상이라 무난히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았고 가운데 요 귀여운 꽃 모양이 밋밋한 벽에 포인트를 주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잘 샀다 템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예쁘죠? 다음은 블랙 트레이예요. 모던하면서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아 구매했는데요. 저는 보자마자 자주 사용하는 액세서리나 물건들을 올려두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생각보다 폭이 깊어서 많이 담아둘 수 있을 것 같고 블랙 색상이 유행 타지 않을 것 같아서 두고두고 오래오래 사용할 것 같아요. 다음은 antique shop, 빈티지 샵에 있을 것 같은 세라믹 오브제예요. 만 원도 안 하는데 엄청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 이것도 초반에 고른 제품인데요. 이거는 밋밋한 공간에 오브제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았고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인센스 홀더로 사용해도 된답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죠? 다음은 후크 자석이에요. 일단 요 브라운이랑 핑크 조합이 너무 예뻐서 하나 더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들었는데요. 일단 자취방에 벽을 뚫을 필요 없이 이렇게 자석으로 붙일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요 철제 수납함에 붙여두고 이런 방향제나 차키들을 걸어두고 있습니다. 진짜 엄청 강력해요. 다음은 벽걸이 후크예요. 요거는 이렇게 방문 맨 위에 끼우면 끝인데요. 일단 아기자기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빈티지 샵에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방문에 끼워두고 자주 쓰는 모자들이나 에코백 이런 것들을 걸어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실용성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케이블 정리함이에요. 요거는 큰 상자 하나에 이렇게 작은 케이스 일곱 개가 들어있는데요. 요거는 크기가 작아서 잃어버리기 쉽고 지저분한 충전기, 화장품 샘플, 뭐 실핀, 커피 쿠폰 같은 거 담아두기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요건 실용성이 높아서 추가로 더 구매할 것 같아요. 반투명 색상이라 이렇게 한눈에 확 보이니까 꺼내기도 쉽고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이것도 완전 잘 샀다 템 중에 하나랍니다. 완전 깔끔하죠? 제가 오늘 테무에서 구매한 스물네 가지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테무에 숨은 꿀템들이 많거든요. 한 번쯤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테무 앱에서 할인 코드 꼭 검색하셔서 이만 육천 원의 쿠폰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ow many times you gonna say your mind wants to get a break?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Well, goddamn, you're giving me the drives like I'm stuck in a desert. Let me get the